왜?
한 번만요.
안 되는데.
아, 레시피 진짜 마시고 싶어서.
어, 어, 클로가 왜 안 되지?
한 번만. 네.
오, 갑자기 접속이 안 되네. 칠십오에서 안 움직여. 어, 움직이네. 머쓱하네. 야, 야, 이번 또 영상 찍으려고 켰고요. 이번엔 클로 한번 올릴게요.
레시피 하나만.
제가 영상을 잡다하게 올리는 편이라. 멋있죠, 애들. 제가 키운 애들인데. 키운 애들은 아니고.
레시피 한 번만 사줘요. 진짜. 한 번만.
이번엔 폭탄병 넣고 해볼까? 그때 한번 져가지고.
싹싹 빌게요.
아, 잠깐만, 나 이것만 찍고. 아, 나 그래, 안 가.
아니요. 제, 제가 살게요.
그럼 이번엔 연세우유빵?
오케이. 내가 연세우유빵 사줄게.
역시. 야, 근데 너 그건 어떻게 됐어?
돈.
알았어, 그 돈 줄 테니까. 그건 어떻게 됐어?
뭐야?
사람 가두는 건 어떻게 됐어?
아, 사람 가두는 건 안 하지. 씨. 아니, 멀티탭을 이렇게 정리했다고.
했잖아, 이씨. 야, 사람 가두지 마.
야, 나는 충전기가 제일 많잖아. 이렇게 써야 돼.
응.
멀티탭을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.
사람 가두지 마.
아, 안 가도, 이씨. 왜 사람을 왜 가둬, 이씨.
진짜 이 새끼 진짜 선을 존나 넘네. 사람 가두면 안 돼. 형 화내.
안 가도, 이씨.
아, 배드 이거 칠 렙짜리 부스 받았어.
오케이.
한번 해볼까?
연빵도 사줄게.
그래. 잠깐만, 나 이것만 하고 줄게.
음.
영상 이번에 짧게 올- 이거 한 판만 하고 꺼야겠다, 영상. 어, 잠깐만. 베드로 막아봐. 야, 초보 판단 보소. 베드, 베드로 안 막아지는 거 봐.
밥은 몇 분 남았지? 남았지?
<laughs> 씨. 어, 머스킷 나왔다. 방어 뭘로 할까요, 여러분? 머스킷 방어.
헤이 헤이.
기사 있잖아.
이거 밥 다 되잖아.
응, 내가 저을게.
놔둬.
놔두라고? 내가 저을게.
어, 내가 다 할게. 어, 놔둬, 그냥.
기사 판단하고 옆에 배틀램 띄우고. 이러면 돼. 이러면
몇 개 남았어, 찌개? 아, 두 개? 정도 한?
감전 때려서.
저 정도면 한 여덟 개 정도 나오겠지?
와, 내가 진짜 피를 너무 많이 보는데? 어, 이거 진 거 같은데? 내가 터무니없이 못한다. 벌써 팔백이나 남았어. 머리가 아프네. 아, 베드가 너무 약하다. 딜을 못 넣는다, 애초에. 기사. 아, 너무 일찍 났다, 또. 이번에는 이거는 이걸 마법사 내서 방어합시다.
카드에 얼마 있죠?
카드에 많이 있어.
그렇죠.
이러면 베틀렘에 안 끌리나? 안 끌리나? 어, 안 끌리네. 아, 한번 꼬라 박았어야 되는데 못 꼬라 박았다. 화살. 그리고 박쥐 처리. 아, 클로 어렵네. 아, 난이도가 상당히 빡세. 베드랑 같이 오면 될까 저거? 요즘 클로가 확 뜨는데 한번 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 기사 여기다 두자. 그렇지. 아, 베드를 안 내네 또. 손을 돌립시다. 돌려서 베틀렘이 나왔네. 음. 어, 기사 한 방 때리고 이것도 돌립시다. 와, 니, 니 그럴 줄 알았다.
음, 빨리 되네, 왜.
이렇게 해서 가드해서, 와우, 잘 막은 것 같은데 이번에 화살까지. 그리고 바로 옆에 이거 봐요. 지금 판단력 흐려졌나봐. 에이아이라 그런가?
이것도 버리고 와야 되겠다.
에이아이들이 판단력이 낮다니까. 정말 쓰레기죠. 옆에는 알아서 와가지겠죠? 저 기사가 지금 너덜너덜 해줬네. 어, 나도 판단력이 쓰레기인데?
다 됐니? 어, 아니지.
큰일 났네. 이거 지겠는데 에이아이한테? 제가 에이아이한테 지면은 슬퍼질 것 같거든요. 한 방 때리고 이거 베드 띄우는 판단이, 베드를 띄워야 될 것 같다. 기사 베드?
지금 다 되면 안 되는데.
어, 됐다 됐다. 어, 한 대도 안 꽂히죠? 응, 좋구만. 화살도 있네.
오늘
그렇지. 죽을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. 베틀렘. 저긴 해골군대로 수비하겠죠?
그 포빵 카드 어디 있어? 잘 넣어놨죠?
음. 어, 여기는 베드로 수비. 너무 안 막으니까 막 아프더라고요. 너무 아팠어요 지금. 꼬라 바꿔 한번. 어, 베드는 베드로 수비. 다시 베틀렘. 화살. 감전. 다시 다시 띄우고 기사 배틀램. 어, 이거 이길 각 나왔는데? 이거 킬각 안 나왔다. 저, 나 잠깐만.
음.
이거 전 에이아이한테 졌는데?
천천히 해요, 천천히.
오, 이거 에이아이한테 져버렸다.
와.
와, 나 에이아이한테도 지는 쓰레기가 됐네. 음.
야, 나 큰일 났다. 머리가 곱슬이 됐는데, 아예?
요렇게?
어때요?
어, 졌네요, 여러분. 에이아이한테. 에이아이가 아니었나봐. 곱슬이 됐네.
의도치 않게 곱슬이 됐는데?
여러분들 이거 그냥 끌게요, 이제.
아, 곱슬.
시간이 다 돼서.
섞지 않았어요.
어, 한번 켜볼까요?
아, 이 머리가 왜 이러지? 잠시만.
이천육백 원이고.
머리
어, bed level up 하라고. 프린스 주면 좋겠다. 아, 로훈. 아, 프린스 하나도 안 주네. 난 쓰지 말라는 건가? 프린스를 못 먹었는데, 별로나. 여기까지 할게요.